사냥터지기 팀을 설득할 만한 증거물을 확보해야만 하는데.
그런 증거물이 쉽게 떨어져 있을 리는 없겠죠?
그렇지. 하지만 다행히 저들도 총장에게 충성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
부디 그렇길 바랄 수밖에요.
그들이 총장에게서 등을 돌릴 만한 증거물이라. 흑지수 씨라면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그분 나한테는 거리를 두고 계셔서 너에게는 말할지도 모르니까 한번 물어봐 주지 않을래?
네, 알겠어요. 다녀올게요.
뭐야, 심각한 얼굴로? 누가 괴롭히기라도 했어? 좋아, 내가 혼내줄게. 누구야?
아니요, 괜찮아요. 그보다 사냥 터지기 팀의 볼프강 슈나이더 요원에 대해 물어볼 게 있는데요.
볼프가? 아니, 그 녀석이 왜?
당신이 인질로 잡힌 줄 알았다나 봐요. 자발적으로 온 거라고 말하니까 납득하고 돌아갔어요.
내가 인질로 잡혔다니까 화냈어? 얼마나 화냈어? 구하겠다고 했어?
저 기뻐하고 계신 거 아니죠?
기뻐해? 내가? 무슨 소리야? 이런 심각한 상황에 기뻐하는 멍청이가 어딨다고.
그럼 그런 걸로 해두죠.
그래도 직접 싸우지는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네. 하긴 그 녀석이 무턱대고 남을 공격할 리는 없지.
그분을 꽤 신뢰하시는군요.
그것도 그렇지만 워낙 귀찮은 일을 싫어하는 인간이라서. 무엇보다 기본적으로 아이들을 좋아하는 녀석이야. 최소한 너희의 적이 되지는 않을걸?
그런 인상은 아니었던 것 같지만 그런 것보다는 먼저 유니온 총장이 저지른 부정에 대해 묻고 싶어요. 가르쳐 주세요. 사냥 터지기 팀을 위해서라도요.
그러면 우선 내가 성을 나온 이유부터 설명해야겠지. 난 바로 얼마 전까지 제대로 일어나지도 못하는 신세였어. 사냥터지기 팀 덕분에 간신히 목숨만 건진 상태였지. 뭔가 이변을 느낀 건 이 성에 온 직후야. 수없이 많은 차원종들의 기척을 감지했거든. 익숙하면서도 낯선, 온몸의 신경이 바늘로 찔리는 것 같은 불쾌한 기분을 느꼈지. 거의 본능적으로 깨달았어. 나는 이 성, 혹은 이곳과 무척 유사한 환경 속에서 태어났다고. 그래서 무작정 성을 뛰쳐나왔어. 사냥터지기 팀에게는 알리지도 못한 채. 다시는 누군가에게 이용당하고 조종당하고 싶지 않았거든. 무엇보다 또 녀석들의 적이 되고 싶지 않았고.
사냥 터지기 팀원들을 아주 아끼시나 봐요.
응, 좋아해. 그 녀석들을 위해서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을 적으로 돌릴 수 있어. 반대로 그 녀석들을 위해서라면 나는 그 어떤 것과도 아군이 될 수 있고.
그래서 더 분해. 차원종 같은 건 전혀 무섭지 않은데 어지간한 녀석들은 얼마든지 때려눕힐 자신이 있는데 나 자신의 힘은 무서워. 괴물로 변한 내가 녀석들을 해치려고 덤벼들까봐 무서워. 그래서 도망쳤어. 그 기척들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겁이 나서. 그럴 거라는 보장도 없는데 참 웃기지?
차원종들의 기척이라면 이 주변에서 나타나는 차원종들을 말하는 건가요?
아니야, 성의 지하야. 그 기척은 내 발 아래서부터 느껴지고 있었어. 아마 평범한 클로저라면 그런 곳이 있다는 것조차 모를 거야. 이건 내 안에 있는 서재수의 경험 덕분에 터득한 재주니까. 총장이 저지른 부정의 증거라면 분명 그곳에 있겠지.
성의 지하란 말이죠. 알겠어요. 철저하게 조사해볼게요.
연구실에 대해선 조사가 끝났습니다, 선배님. 아무래도 성 지하의 연구실은 인공적으로 차원종을 배양해내는 시설로 보이더군요. 거기에 인간의 클론 기술을 연구했던 흔적도 남아있었습니다. 끔찍한 일입니다. 아주 끔찍한 일이에요.
어떻게 그런 일이...
동감입니다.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이런 시설을 만들 수가?
그런 게 아니에요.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요? 자신들 본부에서 이런 연구를 하는데 사냥 터지기 팀이 몰랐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그 사람들 사실은 알면서도 모른 척했던 거 아니에요? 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요.
우선은 진정하세요, 선배님. 사냥터지기 팀은 아주 복잡한 배경을 가진 팀입니다. 언제나 간부들의 눈이 뒤따르는 팀이기 때문에 운신이 썩 자유롭지 못하다는 걸 알아주셔야 해요. 그들도 이 사실을 알면 분명 총장으로부터 등을 돌릴 겁니다. 우선은 사냥터지기 팀에게 보여줄 증거물들은 얼추 확보가 끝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이것만으로는 총장을 대대적으로 규탄할 수 없어요.
왜죠? 이걸로도 부족하단 말인가요?
부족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총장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단서가 필요하다는 뜻이었죠. 그는 우리 생각보다도 더 교활한 자입니다. 이렇게 일을 크게 벌려놨는데도 데이비드의 반란이라는 어마어마한 사건 전까지 한 번도 들키지 않았으니까요. 이 연구실만을 증거로 들이밀었다간 자신과 상관없는 곳이라고 잡아댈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증거를 더 찾아야겠죠. 하지만 그 전에 우선 저 연구실을 봉쇄해야 할 것 같아요. 그대로 놔두면 앞으로도 이런 연구를 계속할 테니까요.
물론입니다. 그러지 못하도록 우리가 연구실을 장악해버리죠.
슬비야, 큰일 났어. 너희가 연구실을 점령하고 있던 사이 차원종들이 방어선을 돌파해버렸어. 아무래도 우리 장비만으로는 이 이상 저항하기 어려울 것 같아. 증원을 부탁할게.
아무래도 그 연구시설이 엄청나게 중요한 시설인가 봐. 차원종들이 아주 기를 쓰고 덤벼들고 있어. 나가서 녀석들을 저지해줘. 그 사이 연구실의 자료를 찾아보고 있을게.
알겠어요. 부탁드려요, 언니.
총장이 풀어놓은 차원종들이 제법 사납게 날뛰어대는군. 상태는 괜찮은가? 필요하다면 지원을 붙여주겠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보다 사냥 터지기 팀 측에서는 아무 반응 없나요?
아직까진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 그들이 마음에 걸리나?
네, 솔직히 그래요. 다들 그들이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정말로 좋은 사람들이라면 왜 증거물 같은 걸 요구하죠? 무턱대고 증거물을 보여줬다가 그들이 파기하기라도 하면요? 그들이 총장과 한통속일 가능성은 전혀 없는 건가요?
그들의 배신을 우려하는 거로군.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하지만 그들의 행보를 조사해본 결과 나와 김희정 임시 지부장은 그들을 어느 정도 신뢰할 만한 자들이라 판단했다. 물론 우리 둘의 보증만으로는 너의 의욕이 사라지지 않겠지.
당연하잖아요. 그 연구시설은...
괴로운 마음을 구태여 입 밖으로 내지는 않아도 좋다. 하지만 이야기 정도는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군.
전 아직 그 팀을 믿을 수 없어요.
아니, 그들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오랜 시간을 보낸 흑지수의 이야기를 들어보란 뜻이지. 흑지수는 사냥 터지기 팀과 협력해서 작전을 수행한 적이 있다더군. 그런 만큼 그들에 대해서는 잘 파악하고 있겠지.
그렇군요. 얘기를 나눠봐야겠어요.
차분하게 대화하기 위해서는 성 밖의 차원종들을 마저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군. 다시 질문하지. 지원이 필요한가?
아니요. 혼자 출동하겠습니다. 맡겨주세요.
뭐야, 할 말 있어? 심각한 얼굴을 하고. 만두 먹을래? 아까 요리사가 하나 주던데.
저, 흑지수 씨, 진지하게 할 말이 있어요. 사냥 터지기 팀은 정말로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인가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설마 아직도 그 녀석들이랑 싸우는 중이야?
그건 아니지만 제겐 확신이 필요해요. 그래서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사냥 터지기 팀은 믿을 수 없는데 나는 믿을 수 있다는 거야? 당장 나부터 자신을 믿을 수 없어서 녀석들에게서 도망쳐 나왔는데 말이지.
유정 언니나 트레이너 씨한테 못 들었나요? 성 지하에는
나 같은 클론을 만들어내는 연구도 하고 있었다, 이거지? 이미 들었어. 그게 왜?
무척 태연하게 받아들이시네요.
설마 그런 얘기를 태연히 받아들일 사람이 어디 있다고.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내 원본인 서지수의 기억을 거의 다 가지고 있었어. 일부 기억들은 잘려나가 버린 것 같지만 아들이 몇 살까지 이불에 오줌을 쌌는지 정도는 기억하고 있지.
그 과거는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어렸을 적 세아가 열이 펄펄 끓는 바람에 어쩔 줄 몰라 했던 기억도 있고, 또 요리에 소질이 없는 서지수 대신 세아 그 애가 처음으로 주방에 섰을 때의 일도 기억해. 서지수는 매사에 자신만만한 인간이었어. 내 안에 있는 서지수는 언제나 위풍당당하게 살아왔었지. 그런 서지수가 딱 한 번 무력감을 뼈저리게 느꼈던 적이 있었어. 세아가 어렸을 적 친구였던 아이들에게 놀림받았을 때야.
선배님이?
아무렇지도 않게 집에 들어와 놓고 침대에서 흐느끼던 아들을 보면서 서지수는 많이 괴로워했었지. 그런데 참 이상도 하지. 세아와 함께했던 기억이 아주 많은데 나는 그 애를 봐도 아무런 느낌이 들지 않아. 추억이라 부를 만한 것이 없어. 그냥 정보로 내 뇌에 남아있을 뿐이야. 내가 가짜이기 때문이겠지.
그건...
그런 나를 가짜가 아니라고 가르쳐준 것이 사냥터지기 팀이야. 그 녀석들 덕분에 나는 서지수의 클론이 아니라 흑지수가 될 수 있었어. 그 녀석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내가 될 수 있었던 거야. 그러니 너무 녀석들을 몰아세우지 마. 바보같이 좋은 놈들이거든.
알겠어요. 사냥 터지기 팀을 믿어볼게요.
그래. 나중에 만나거든. 잠깐. 사냥터지기 팀의 기척이 느껴져. 이건 볼프인가? 평소랑은 좀 다른 기운인데 무슨 일이 생겼나?
시기적절하게 나타났네요. 나가서 만나보고 올게요. 그리고 저 역시도 당신은 가짜 같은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고마워. 난 이래서 너희들 클로저가 좋아.
좋아, 멍청이들.
또 너로군.
한꺼번에 덤벼.
통제를 벗어난 차원종들을 처치하다가 만나게 될 줄이야. 아깐 못 알아봐서 미안했다. 건성으로 일하느라 반역자들의 조사에 소홀했거든.
볼프강 씨, 전 당신과 싸우고 싶지 않아요.
나도 싸우고 싶지 않아. 하지만 너도 팀의 리더니까 잘 알지 않나? 클로저는 상부의 지시에 복종하는 게 원칙이라는 걸.
우린 명령만 따르는 기계가 아니에요. 지시가 잘못됐다면 거부할 수도 있어야 해요. 아니면 혹시 인질이 마음에 걸리는 건가요?
내가 흑지수 때문에 너희와 싸우는 거라고 생각하나? 멍청하군. 안타깝지만 완전히 틀렸어.
그렇다면 말 못할 이유가 있는 거군요. 그렇죠. 알려주세요. 저희가 도울 수 있어요.
쓸데없는 말이 길었군. 그럼 간다!
당신들 정말...
나의 힘을 봐라.
퍼져라. 너무 원망 말라고. 이쪽도 제법 필사적이니까.
흑지수 씨는 사냥 터지기 팀을 걱정하고 있어요. 그런 당신들이 우리를 적대하다니.
벌써 그녀와 친해졌나? 다행이군. 그녀가 너희를 어떻게 대할지 걱정했는데 그녀는 오히려 너희와 함께 있는 편이 더 안전하겠지.
더 안전하다니요? 잠깐만요. 그게 무슨 뜻이죠?
너희에게 알려줄 의리 같은 건 없지. 내가 할 수 있는 경고는 여기까지야. 이 이상 성에 들어오지 마라. 그랬다간 정말로 가만두지 않을 테니.
어째서 볼프가 널 공격했지? 이해가 가질 않아.
그건 오히려 제가 묻고 싶어요. 처음에는 역시 총장의 편에 선 건가 싶었는데 언니를 걱정하는 태도는 진심이었던 것 같고 인질 때문에 그러는 거냐고 물어보니 완전히 틀렸다고 하고 클로저는 상부의 지시에 복종하는 게 원칙이라면서.
좀 이상한데. 그 녀석이라면 절대 안 할 말이거든. 유니온에서 드디어 가짜 볼프강까지 만든 건가?
이런 상황에서 그런 농담은 삼가주세요.
그 정도로 말도 안 된다는 뜻이야.
저도 그 사람들을 믿고 싶어요. 의심하는 것도 괴로운 일이잖아요. 좋은 어른인 줄 알았는데 착각이었다. 그런 배신감이 익숙해지는 건 싫어요.
만에 하나 물어보는 건데, 혹시라도 나쁜 어른이면?
말려야겠죠. 어떤 바보를.